자, 백이십육 쪽. 자, 엔엑스가 두 개인데, 즉 정의역 개수가 두 개인데, 이제 F랑 G가 똑같다고 하는 거는 자, 둘이 같다고 놓은 상태에서 이거의 근, 그러니까 이엑스 빼기 일, x 빼기 삼인가요? 맞죠? 그래서 여기서 영과 이분의 일과 삼으로 구성을 시키라는 뜻이죠, 정의역을. 근데 원, 어, 그래서 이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고르라는 뜻인데, 자, 영을 넣으면은 결국 치역이 영이 되는 거고, 자, 이분의 일을 넣으시면은 어, 이 곱하기 팔분의 일 빼기 사 곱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겠죠. 삼을 넣으시면은 오십사에다가 빼기 구서 삼십육, 십팔 나오죠. 치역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하니까 영과 십팔을 골라서 답은 십팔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원래는 이제 함수를 안 찾아도 괜찮은데 사실 이럴 때는 x 대신에 자, 마이너스 x 대입할게요. 그래서 이에프 마이너스 x 더하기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고, 그래서 두 배 해주시면은 사 에프엑스 순서 좀 바꿀게요. 더하기 이에프 마이너스 x가 사 엑스 플러스 이가 되겠죠. 그래서 아래에서 위에 빼주시면은 삼 에프엑스가 육 엑스 플러스 일입니다. 그래서 에프엑스가 이엑스 플러스 삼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에프 일, 에프 이, 에프 삼 넣으시면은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되는 거고, 삼분의 일도 세 번 더해주니까 일 되겠죠. 그러니까 육, 이, 십이에다 일 더하니까 십삼. 그래서 답은 십삼이 됩니다. 삼 번입니다. 자, 에프엑스가 나와 있고 지엑스가 이렇게 나와 있대요. 그래서 x는 a에서 최대, 최소값을 갖는다. 자, 지엑스, 에프엑스가 뭐냐면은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일. 그래서 이분의 일 엑스제곱 아이고. 자, 빼기 x 빼기 일 나오는 거겠죠. 자, 그러니까 이제 이게 최소값을 가져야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은 뭐 방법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그냥 제일 간단한 거는 얘를 t로 치환하는 거겠죠. 그래서 지티를 써보면은 얘가 이분의 일 곱하기, 자, x 대신에 누굴 넣을 거냐? 이티 빼기 일을 넣으면 되겠죠. 빼기 이티 빼기 이, 자, 빼기 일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은 얘를 전개하시면 이분의 일 곱하기 자, 사티 제곱 빼기 팔 티 플러스 사 빼기 이티 플러스 이 빼기 일이니까 계산하시면은 이티 제곱 빼기 사니까 빼기 육 티 더하기 이인데 더하기 삼 나오겠죠.
자, 그래서 결국 지엑스라고 하는 게 자, 이로 묶어보시면 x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반제곱의 사분의 구. 그래서 이분의 구가 나오니까 빼기 이분의 삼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x가 얼마일 때? 이분의 삼일 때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기 때문에 더 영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근데 이제 여기서도 이제 다른 풀이를 하나만 더 보여드리면은 이제 빨리 푸는 게 중요하니까, 자, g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일이 되는 거고 이분의 일 곱하기 자, x제곱 빼기 이 엑스 플러스 일 하시고 빼기 이분의 삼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x 빼기 일의 제곱 빼기 이분의 삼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오른쪽을 봤을 때 최소가 나온다는 말은 x에 얼마를 넣었을 때? 일을 넣었을 때겠죠. 그러니까 x, 그러니까 오른쪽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g 이분의 삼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인 거니까 결국 g 입장에서는 얘겠죠. 그래서 이분의 삼을 넣었을 때 최소가 나온다. 그래서 답은 똑같이 나옵니다. 자, 사 번 가볼게요. 자, 사 번에서 공역과 정역이 실수 전체인 집합에 대해서 f의 역함수가 존재하래요. 자, 그러니까 x축 그리시고, 자, y축 그린 상태에서 x 플러스 이가 이렇게 생기죠. 근데 일부터니까 다시 일부터니까 일일 때 삼을 찍히고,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겠죠. 그래서 얘가 영 콤마 오를 지나는 그래프예요. 그래서 그래프를 그릴 건데 여기가 삼이고요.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일 대일 대응이 돼야겠죠. 아, 일보다 작은 거니까 요 상황이겠죠. 그래서 내려갔다 올라오면 안 되고 결국에는 얘가 만약에 내려가더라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야겠죠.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은 축이 일을 넘어가면 안 된다. 축이 일을 넘어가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축이 일을 넘어가면 안 된다. 즉 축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인데 얘가 일보다 작거나 같다. 첫 번째고, 자, a가 음수가 돼버리면은 이렇게 내려가니까 안 되겠죠. 그래서 a는 양수를 만족시켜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일을 넣었을 때 삼에서 만나야겠죠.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되니까. 그래서 삼이라고 하는 게 어, a 더하기 b 더하기 오가 나온다. 이 뜻이겠죠. 그래서 b 대, 어, 이제 어차피 우리 a 값을 구하는 거니까 자, b 대신에 대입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 빼기 a를 대입해 주시면은 자, 이에이분의 자, a 플러스 이가 일보다 작거나 같고 넘어가 주시면은 이보다 크거나 같다, a가. 그래서 a의 최소값은 이가 되는 거고요. 자, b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자, 그래서 그때 지라고 하는 거는 이제 밑에다 넣으라고 하니까 사 에이 팔이겠죠. 더하기 어, 이비니까 마이너스 팔 더하기 오여서 답은 오가 됩니다. 자, F랑 F 인버스를 만족시키는 거, 즉 F제곱이 I가 되라는 뜻이니까 F가 I가 되던가 혹은 두 번 합성해서 I가 나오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이거밖에 없으니까 한 가지가 되고, 자, 얘가 이렇게 되는 거랑 이렇게 되는 게 있었죠. 그래서 외우랬습니다. 여섯 개고 세 개입니다. 그래서 답은 열 개. 육 번 x제곱과 그래프의 교점 중에서 원점이 아닌 점, 그러니까 역함수랑 만나는 건데 증가함수니까 y는 x랑 만나겠죠. 그래서 a가 무조건 일 콤마 일이 되고요. 그래서 이 넓이가 육분의 일이라고 합니다. 그때 에프엑스랑 F inverse 이렇게 생기는 거죠. 그래서 에스 원, 그러니까 에스 원은 이거 육분의 일의 두 배니까 삼분의 일인 거고, 그 다음에 F 인버스랑 y는 b, 그 다음에 y축, 에스 투는 결국 뭘 말하는 거냐면은 다시 그려보면은 y는 b, 그 다음에 F 인버스가 이렇게 생기는 거죠. 그래서 요 넓이가 에스 투인데 에스 투는 절반에서 요 가운데 거 얼마 육분의 일인가요? 그래서 빼주면 되니까 삼분의 일이 나오겠죠. 그래서 두 개 더해서 삼분의 이가 답입니다.